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전유진 가수는 팬들에게 두 번의 공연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더 트롯 쇼 백삼십 회 방송과 MBN 한일톱텐쇼 삼십칠 회 방송이었습니다. 더 트롯 쇼에서는 나비야를 불렀고 한일 톱텐 쇼에서는 사랑은 이제 그만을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존재 자체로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존재 자체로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을 키우는 것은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자기 긍정성과 자아 존중감을 키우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부터 시작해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칭찬과 격려를 건네며 문제 해결과 협력의 능력을 갖추고 자기 개발과 지속적인 성장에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서 사람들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손태진 가수가 또 한 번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바로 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라이프와 에스비에스 M의 더 트롯 쇼에서 손태진은 자신의 정규 일 집 앨범 샤인의 트리플 타이틀곡 중 하나인 가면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개인 통산 세 번째로 명예전당에 입성한 것입니다. 손태진 가수가 참 좋은 사람과 당신의 카톡 사진에 이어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결과로 손태진 가수의 인기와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성장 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손태진 가수라고 합니다. 두 달 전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엑스포츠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전유진 가수는 손태진 가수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한 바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로 현역가왕 우승자 전유진과 함께 진진남매라 불리며 완벽한 케미를 보여주고 있는 두 사람. 전유진 가수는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완벽하게 변신한 손태진 가수의 노력과 도전정신을 높이 평가하며 성장서사를 계속해서 써내려가고 싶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가수로서 존경하는 사람이 바로 손태진 오빠라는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지금으로부터 일 년 구 개월 전이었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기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옆에서 지켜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손태진 가수의 성장 과정을 확실하게 지켜보았는데 처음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고 점점 내려놓더니 눈부시게 성장하는 모습까지 가면 갈수록 빛이 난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상 전유진 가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어서 고마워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많이 배우고 본받고 싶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편 며칠 전에는 김새론 배수의, 배우의 사망 사건이 발생해 많은 팬들이 안타까운 비보를 접했습니다. 이십사 년 전인 이천일 년 잡지 앙팡 표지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했으며 배우로서는 십육 년 전인 이천구 년 시월 영화 여행자로 데뷔한 바 있습니다. 아역 배우로서는 이례적으로 해외 영화제 레드카펫을 밟은 경험과 국내외 신인 여우상 및 다수의 상을 최연소 연령으로 수상하는 등 어린 나이임에도 범상치 않은 연기력을 보여주면서 대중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알려왔습니다. 사마천이 쓴 사기 속에는 전쟁을 치르다 보면 때로는 참담한 현실을 받아들여 자존심을 버리고 울분을 참으며 허리를 굽혀 적장의 구두끈을 메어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역술가들은 사람의 운명은 타고나지만 운은 움직인다고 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행운으로 만들고 불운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선택이며 자신의 운을 갉아먹는 이유는 무엇보다 아는 사람들과의 지나친 경쟁의식과 체면심리이며, 경쟁과 체면을 의식하는 순간 불안의 싹이 자라고 불안은 부정적 에너지로 변하며 바로 그때 불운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라흐마니노프가 러시아에서 고생하며 눈물에 젖은 빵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젊은 시절에 작곡한 곡들은 훗날 모두 음악사적으로 명곡의 반열에 올랐지만, 성공해서 미국으로 이주한 이후 로스앤젤리스 교외의 비버리 힐스의 저택에 살면서 작곡한 음악 작품들 중에는 만인들로부터 사랑받는 작품들이 단 한 곡도 나오지 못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럽의 한 유명한 음악대학에 저명했던 교수가 천재적인 그의 수제자가 졸업하고 대학문을 나서게 되었을 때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네에겐 이제 딱 한 가지의 학습과 경험이 더 필요하네. 그것은 다름 아닌 인생의 고난과 삶의 고통이야. 그것이 자네를 최고로 만들어줄 것일세. 사랑은 이제 그만이라는 노래는 지금으로부터 삼십구 년 전인 천구백팔십육 년 처음 발표되었던 곡입니다. 이세근 작사, 이세근 작곡의 팝스타일 곡입니다. 이별의 아픔을 노래하는 곡이지만 경쾌한 리듬입니다. 무엇보다 이 곡은 파워풀한 가창력이 필수입니다. 어젯밤 우리는 전유진 가수 특유의 파워풀한 가창력을 또 한 번 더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